보자. 칠십이 페이지, 칠십이 페이지 보시고, 어, 개념 설명은 뭐 할 게 없고 그냥 문제 보면서 알고 있는 개념들을 바로바로 끌어들일 수 있는지 보는 거야. 삼백칠십일 번 같은 경우는 보자마자 Z, Z바가 곱해서 영이다. 켤레 복소수끼리 곱해서 영이다라는 걸 보는 순간 Z가 얼마다? 영이다라는 걸 의미하는 거야. 그러니까 바로 건너뛸 수 있어야지. 이걸 몰라. 근데 저번 시간에 뭐라고 그랬지?
네.
뭐라고 그랬지? 저번 시간에? 뭐라고 그랬어?
죄송합니다.
어? Z equal 영이다 라고 바로 쓸 수 있어야 돼. 바로 쓸 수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거 가지고 정리하면 되는 거고, 어, 삼백칠십이 번에 해당하는 거는, 삼백칠십이 번에 해당하는 건 보자마자 그 안에 있는 걸 정리해야 돼. X에 해당하는 걸 안에 있는 거 유리화해서 정리해주면 걔가 뭐다? i가 되고 i의 삼승이 되는 거야. 그래서 얘가 얼마? 마이너스 i가 x의 구조니까 그걸 가지고, 아, 뒤에 또 있구나. 뒤에 거 또 정리해주면 뒤에 있는 거는 지저분하네. 여기다 앞에 거만 있는 줄 알았는데 뒤에 걸 또 해야 되네. 뒤에 거 정리해주면 얘는, 어, 얘가 일 마이너스 i분의 일 마이너스 i분의 뒤에가 i제곱부터 백까지 다 지워지니까 일만 남겠지. 요게 남을 거고, 그럼 앞에는 i의 삼승이고 뒤에는 일 마이너스 i분의 i의 일 승부터 i 백 승까지 지워지고 일 되지. 그럼 얘를 유리화해주면 여기가 이분의 일 플러스 i 요렇게 결정이 되겠지. 그렇게 해서 x의 모양을 찾아놓고서, 찾아놓고서 거기에다가 대입을 시키든지 이를 넘겨서 풀든지 뭐 편한 대로, 어, 쉬운 대로 문제를 풀면 돼. 이렇게 정리해 놓고 끝까지 해줄까? 아, 방향을 잡아줄게. 이거를 계산해주면 얘가 이분의 일 마이너스 i로 변하는데 그걸 어떻게 풀어야 돼? 이 넘어와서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고, 어, 그거의 전체 제곱 이퀄 마이너스 i의 전체 제곱 이렇게 계산해주면 구하는 모양이 바로 떨어지는 건데, 이렇게 정리할 생각을 안 하면 안 된다고. 멋대로 풀지 마시고 방향대로 풀어야 돼. 문제에서 요구하는 방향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모르고 그냥 막 계산하면 안 되고 저렇게 정리하면 답이 바로 보이는 그런 구조가 되겠고, 다음 어, 삼백칠십삼 번은 난이도가 높은 문제야. 삼백칠십삼 번은 난이도가 높은 문제인데 중요해. 별표 쳐놔. 잘 정리해놓고 이 문제를 처음에 보자마자 푼다? 그런 애들은 별로 없어. 제, 뭐 어쩌다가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뭐 시간 많이 걸려서 풀 수도 있어. 의미 없는 거라니까. 아, 이걸 보자마자 풀 수 있게 만드는 게 배우는 목적이지, 시험 볼 때 내신에서는 요구하는 게 문제를 고민해서 풀어라가 아니야.
보는 순간 바로 풀 수 있게 만들었느냐를 내신에서 측정하는 것이, 고민해서 푸는 문제들은 별로 없어. 보자마자 어, 한 번에 들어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중요해. 그러니까 니네 학교에 있는 전교 탑인 애들은 앉아서 수학 공부하는 이유가 몰라서 하는 게 아니라니까. 모르는 문제 뭐, 걔네들이 뭐가 있겠다고. 전교 일 등 하는 애들이 모르는 문제 어딨어. 모르는 것도 없는데 왜 공부하고 있어, 미친 새끼들. 그치? 니네들은 모르는 거 많아도 공부 안 하잖아. 근데 전교 일 등 하는 애들은 모르는 게 없는데도 맨날 공부해. 왜? 시험 볼 때 한치의 오차도 없게 안 틀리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안다 모른다 가지고 공부하는 애들은 끽, 끽해봐야 칠십 점, 팔십 점 나오는 애들이고, 안다 모른다 가지고 공부하는 게 아니라 시험 볼 때 퍼펙트하게 푸느냐 못 푸느냐 가지고 공부하는 애들이 구십 점 이상 나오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이제 다른 점이야. 그러니까 이제 삼백칠십삼 번 같은 경우도 그 처음에는 못 풀 수 있지만 어, 나중에 봤을 때는 선생님 푸는 것처럼 풀 수 있느냐 없느냐가 그게 너희들의 실력이야. 알겠지? 이해하는 애들은 한 상위 한 삼, 사십 퍼센트, 한 삼, 사 등급 정도 나올 수 있는 애들이고, 이해한 게 아니라 지금 듣고 이해한 거를 시험 볼 때까지가 아니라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안 까먹는 애들은 어, 일 등급 나오는 애들이겠지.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오래 기억하려고 유지하, 노력하는 게 더 중요한 거다라는 거 명심해. 그러려고 반복하는 거야, 잘하는 애들이. 어, 이거는 뭐 A 더하기 비아이 넣어서 푸는 문제가 아니라 보는 순간 Z 더하기 Z분의 일이 실수래. 얘가 실수다. 실수의 조건은 뭐다? Z 더하기 어, Z분의 일에다가 바한 거랑 같다. 이게 핵심이야. 실수의 조건은 원래 값이랑 뭐랑 똑같다? 켤레복소수랑 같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라고. 그럼 이제 얘를 정리할 거야. 얘를 정리해서 발을 잘라서 넘어가서 넘겨주면은 Z 빼기 Z 바가 있겠고, 그 다음 플러스 통분시켜줘. 넘어와서 Z, Z bar 통분시켜주면 어, 얘가 묶이면서 마이너스가 생겨. 마이너스가 생기면서 얘가 Z 빼기 Z 바로. 그러니까 얘네, 얘 바가 잘라서 들어가서 이항되면 얘가 되고, 얘가 바가 잘라서 넘어간 걸 이쪽으로 넘어가서 통분시켜주면 요런 구조가 된다라는 걸 쓸 수 있으면 된다. 그 상태에서 Z 마이너스 Z 바에 해당하는 걸 묶어주면 일 마이너스 뭐다? Z, Z 바에 해당하는 게 얼마다? 영이다. 요게 나와. 그러니까 얘가 영이라는 걸로부터 어, 어, 내가 구하고자 하는 답에 해당하는 건 Z equal Z 바가 되거나 오와 Z, Z 바에 해당하는 게 얼마? 일이 되는데, 거기서 뭐라고 돼 있어? 실수가 아니라고 했으니까 이게 실수잖아. 실수가 아니니까 얘는 실수 조건이니까 빠지는 거야. 그럼 Z, Z 바가 얼마야? 일이 되는 걸로 그냥 나오는 문제야. 그러니까 이거는 어, 본 사람들은 풀 수 있는 거고, 처음 보는 사람들은 이렇게 못 풀어. 보통은 A 더하기 비아이 잡아서 풀면 돌다 돌다 보면 답이 나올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어, 이렇게 푸는 게 얘는 이 문제의 타겟이니까 요거를 아느냐 모르냐가 이제 방법적으로 중요한 문제가 된다. 어, 해설에서는 두 가지 풀이가 다 나와 있어. A 더하기 비아이 잡아서 푸는 방법과 그다음 선생님이 풀어주는 방법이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두 번째 방법이 훨씬 더 중요하니까 두 번째 방법을 잘 기억해 놓도록 해라. 중요한 문제야. 그 다음에 삼백칠십사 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삼백칠십사 번에 해당하는 거 보시면, 삼백칠십사 번. 어, 삼백칠십사 번 보시면 그것도 좀 이상하네. Z, Z 바에다가 어, 더하기 그 다음에 Z 바분의 Z지. Z 바분의 Z가 얘가 칠이다 라고 돼 있어. 그때 뭘 구하나? 제 값을 구하라. 어려워 보이는데 이것도 생각하는 거야. 이 부분은 반드시 뭐가 된다? 실수가 된다라고 되어 있고, 실수가 된다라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켤레복소수 곱해서 정리해주면 얘가 뭐가 된다? Z, Z 바분의 Z의 제곱이고 얘가 칠 마이너스 Z, Z 바 이렇게 쓴단 말이야. 그러면 얘가 실수, 얘가 실수야. 실수, 실수니까 결론적으로 뭐가 된다? 아, 최종적으로 이 부분이 지금 실수가 되기 때문에 Z제곱에 해당하는 거가 실수가 돼야 돼. 제곱해서 실수야. 제곱해서 실수. 그러면 실수 부분만 있으면 제곱해서 실수 되지. 그 다음에 순허수도 제곱해서 실수가 돼. 근데 실수부랑 허수부가 같이 있는 거는 제곱하면 실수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걸 기억해야 돼. 아, 제곱해서 실수다. 그럼 얘는 어떤 의미냐? Z에 해당하는 거는 실수이거나 오와 순허수밖에 안 된다. 이게 문제에서 요구하는 구조가 된다. 근데 문제에서 실수가, 문제 조건에 실수가 아니래. 어, Z는 실수가 아니니까 얘가 조건에 있으니까 빠지는 거야. 실수가 아니라고 조건을 뺐으니까 남는 건 Z는 순허수지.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Z에 해당하는 건 뭐다? A, I다 라고 해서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해주면 뭐가 된다? 답이 나온다. 생각을 해서 조금 조정하고 그리고 나서 문제 풀면 쉽고, 아니면 어떻게 풀겠어? 너희들은 보통 해설지는, 해설지는 어떻게 풀어? A 더하기 비아이 넣어서 연락에 계산 미친놈처럼 하다 보면 좀 지워져. 알겠지? 근데 선생님은 그게 싫으니까 생각을 먼저 해서 정리할 걸 정리하고 간단하게 만들어 놓고 넣어주면 계산이 더 빠르거든. 생각은 많이 하지만 계산이 더 빠르다고. 어떻게 할 거냐야. 어, 해설지에 보면 A 더하기 비아이 잡아서 넣는 수밖에 없어. 그럼 굉장히 지저분하게 나와. 지저분하게 나오는데 어, 그보다는 어, 조금 아이디어를 짜서 들어가 주는 게 훨씬 좋다라는 거.
알겠지? 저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거 보시고, 그 다음 아, 이걸 이렇게 할까? 그래, 이렇게 하는 게 낫겠구나. 잘 보이기만 하면 되니까. 음. 한 칸만 보이면 되잖아. 그렇지? 이렇게 할게. 뭐 옆에다가 쓰면 되는 거니까. 그 다음 보자. 그 다음, 그 다음 보시면, 어, 삼백칠십오 번은 별거 아니야. 삼백칠십오 번은 제곱한 게 구야. 그러니까 z는 뭐가 돼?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거 가지고 문제 풀면 되는 거니까 별 볼 일 없는 문제고, 그 다음, 어, 삼백칠십육 번에 해당하는 것도 보시면, 어, 가가 중요해. 가에 해당하는 거 모양을 보면 힌트들만 주는 거야. 마무리 계산은 니네들이 하는 거지. 일 플러스 i의 전체 더하기 z 한 거 제곱이 음수야. 그럼 뭐다? 일 더하기 i 더하기 z에 해당하는 게 얘가 제곱한 게 음수니까 뭐야? 순, 허, 수가 되겠지. 이게 순허수니까 순허수에 해당하는 거 얘가 에이아이다 라고 잡고 a에 해당하는 거는 영이 아니게 되는 거고, 그걸로부터 어, z에 해당하는 모양은 넘겨서 마이너스 일 플러스 뭐다? a 마이너스 일 i의 구조가 된다. 근데 멍청하게 a 마이너스 일을 거기다 넣고 다니면 식이 지저분하니까 얘를 다시 뭐로 잡아준다? 얘를 b라고 잡아줘. 그러니까 비아이가 된다라고 잡아서 나에다 대입해주면 식이 조금 이쁘게 정리가 될 거야. 그러니까 식 정리하는 과정은 마무리는 잘 해보도록 하시고, 그 다음 어, 삼백칠십칠 번은 이것도 힌트만 줄게. 힌트만 주면 거기서 어, Z 사승에 해당하는 게 음수다라는 걸 보면 얘는 의미가 Z 제곱에 해당하는 게 순허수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 제곱해서 순허수가 되려면 실수나 순허수를 제곱하면 뭐가 돼? 실수나 순허수를 제곱하면 제곱하면 허수가 안 나와. 근데 제곱해서 순허수가 됐다는 얘기는 얘는 모양이 어 뭐가 된다? 원래는 a 더하기 bi 잡아서 넣어서 확인하는 거야. 확인하는 건데 얘는 z에 해당하는 게 얘를 제곱했을 때 실수하고 허수가 같이 지워져야 돼. 실수하고 뭐 i제곱이 같이 지워져야 되니까 어떤 꼴이다? A 더하기 a i 꼴이다 라고 잡아주면 돼. 왜? 얘를 제곱하면 a 제곱하고 ai의 제곱이 지워질 거 아니야. 그러면서 순허수로 만들어진다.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 a가 영이 아니면서 z가 저꼴이면 제곱한 게 순허수고, 그 다음에 그걸 다시 제곱하면 z사성이 음수가 된다. 그 얘기야. 그러니까 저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를 계산? 계산을 하면 끝도 없고 생각을 자꾸 해보시라고. 처음에 생각이 안 나니까 내가 가르쳐 주잖아. 아, 저러면 되겠구나. 그럼 너희들은 뭐 하라고? 잘 정리하고 다시 자주 보면서 익숙해지라고. 내가 너희들의 어, 얼굴과 이름을 기억하듯이 어, 그런 걸 자주 보면 처음에는 못 알아보고 이름도 잘 기억이 안 나거든. 근데 자꾸 관심 가지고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두고 아, 유심히 보면 기억할 거 아니야. 그렇지? 기억하시라고. 잘 정리해서 이런 건 기억해라. 그렇게 하면 풀 수 있는 문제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거 이렇게 뺄게. 그 다음 보시면 음. 어, 삼백칠십팔 번에 해당하는 거 볼게. 삼백칠십팔 번. 삼백칠십팔 번도 어려워. 지금 어려워. 이거는 어려운데, 아, 이 복소수에서 어려운 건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해보면 돼. 아, 그냥 해보는 거야. 거기 어, 에이 원부터 에이 삼십까지가 있는데 마이너스 일하고 i하고 일 플러스 i야. 그걸 제곱하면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해당하는 걸 해주면 일 되고, 그 다음에 i의 제곱에 해당하는 거 해주면 마이너스 일 되고, 그 다음에 음, 일 플러스 i의 제곱을 해주면 얘가 뭐가 돼? 이 아이가 되는 거지. 아, 제곱한 거에서 두 개는 실수로 바뀌고 하나는 허수가 돼. 근데 그 모양이 에이 원의 제곱 더하기 점점점점 에이 삼십의 제곱까지의 합에 해당하는 게 그 모양 보니까 뭐가 돼 있어? 어, 팔 플러스 십이 아이라고 돼 있어. 그럼 보니까 어, 여기서 i가 나올 수 있는 건 얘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i가 나올 수 있는 건 얘밖에 없으니까 얘는 뭐다? 이 i에 해당하는 거에 곱하기 육이다. 그러니까 거기서 뭐가 된다? 일 플러스 i에 해당하는 게 얘가 몇 개가 있다? 여섯 개가 있다라는 걸 바로 잡는 거야. 여섯 개가 있다라는 걸 바로 잡는 거고, 그 다음에 제곱해서 일 되는 거랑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 되는 걸 합쳐가지고 팔이 나오니까 어, 거기서 어, 마이너스 일에 해당하는 게 얘가 어, x개가 있고 그 다음에 i에 해당하는 게 얘가 y개가 있다라고 치면 그걸 합산한 게 x 더하기 y를 합쳐서 얘가 여섯 개였으니까 얘가 스물네 개가 되는 거고 스물네 개, 스물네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하면 x개만큼은 뭘로 바뀌어? 일로 바뀌지 y개만큼은 마이너스 일로 바뀐단 말이야. 그걸 계산한 게 거기서 얼마? 팔이 된다. 그러니까 x 더하기 y, x 빼기 y가 얼마인지 나오니까 몇 개씩 있는지 다 알게 돼. 그러니까 몇 개씩인지 아니까 그 몇 개가 되는 걸 다 찾아서 구하란 얘기지. 그러니까 구하는 답에 해당하는 건, 구하는 답에 해당하는 거는 어, 마이너스 일이 몇 개, x개 있는 거고, 그 다음 i가 몇 개, y개 있는 거고, 이거 계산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실수 부분 홀수 따로 구하는 거니까 그 계산해 준 거, 어, 이아이, 아, 이아이가 아니라 계산되기 전에가 일 더하기 i지, 어, 일 더하기 i에 해당하는 값이 얘가 거기서 몇 개가 되냐면은 어, 여섯 개가 되는 거지. 여섯 개가 되니까 이게 계산돼서 엑스와이 넣어주면 구하는 답이 완성이 된다. 좀 어렵지? 이런 거는 좀 어려워. 좀 힘든 사람은 이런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 뭐 정리해보고 넘어가고, 할 만한 사람들은 고민을 해서 자기 걸로 소화를 하시려고 하시고, 이런 거는 뭐 선생님 볼 때는 일, 이 등급들은 맞출 수 있는 문제인 것 같고, 삼, 사 등급 넘어가는 애들은 못 맞춰. 지금도 못 맞추고 나중에도 못 맞춰. 왜냐면 공부를 더 많이 해야 되니까 그 전까지는 안 돼. 삼백칠십구 번은 좀 지저분해. 어, 복잡해. 이거, 어, 실수하고 실수화하고 계산을 연락이 하는 문제인데 그냥 계산만 좀 복잡하니까 잘 참고 정리를 한번 해 보도록 하세요. 근데 어려운 사람들은 좀 제껴도 될 것 같아. 지저분한 계산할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은 좀 제끼시고 할 만한 분들은 해서 자기 걸로 소화를 해 보도록 하시고, 다음 됐고, 삼백팔십 번, 삼백팔십 번, 삼백팔십일 번 똑같으니까 요까지만 할게. 복잡한데 쓰는 거야. 몰라. 모르니까 써서 써. 에프 원에 해당하는 거 써보니까 에프 원에 해당하는 건 아, 밑에가 i니까 i의 삼 승, 아, i가 있으니까 위에가 일이고 아이아이 곱해서 계산해주면 얼마 i분의 일이 되는 거고, 얘를 계산해주니까 마이너스 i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겠고, 에프 이에 해당하는 거는 뭐가 돼? 얘 마이너스 i에다 그 다음 거, 그 다음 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지. 플러스 일이 되는 거지. 그럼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i에다가 얘는 더하기 되는 거고, 그 다음 에프 삼에 해당하는 거는 넣어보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i 더하기 일에다가 그 다음 뒤에 플러스 i 삼승이지. i 삼승에 해당하는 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i가 되고 그 다음 위에가 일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i 더하기 일 플러스 i가 되네. 유리화 실수화 시켜주면 이퀄 얼마? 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에프 사에 해당하는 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i, 아, 일이지 현재. 아니 다 쓰자. 마이너스 i 플러스 일, 그 다음에 어, 플러스 i, 그 다음에 빼기 일 되네. 빼기 일 되니까 얼마가 된다? 영이 되는 거고, 아, 사까지 가니까 드디어 영이 됐네. 그럼 오 들어가면 앞에 네 개 지워진 상태니까 반복이 된다는 걸 예상할 수 있겠지. 그 다음부터는 계산하는 게 아니라 에프 원하고 뭐랑 똑같다? 거기 오 넣어주면 똑같으니까 얘가 F 얼마다? 오에 해당하는 거 뭐 이렇게 계속 가고 얘는 에프 육이 계속 간다라는 걸 계산하라는 얘기가 아니야. 예상하라고. 알겠지? 예상하고 추정하고 판단하고 생각으로만 돌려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이런 규칙이 있겠구나라는 거고, 그걸 판단하니까 기역에 해당하는 게 뭐다? 에프 삼까지 가면 일이다. 맞다라는 거 계산했고, 니은에 해당하는 거 보니까 에프엔이 영이 되려면 어 사의 배수구나. 맞다라는 거 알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주기가 네 개씩 반복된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을 테니까 어 디귿에 해당하는 것도 맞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겠지. 계산하는 거 아니라 판단하고 정리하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답을 써주시면 되겠네. 오늘 진도는